남자 손금 보는 법과 여자 손금 보는 법에서 손금 M자라고 불리는 손금. 손금 운세에는 럭키 M선이라고 불리는 선이 있습니다. 어떤 모양을 하고 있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손금의 사진 이미지 첨부로 철저하게 해설합니다. 또한 손금 M자의 확률이나 손금 M자 이외의 좋은 운세를 나타내는 손금에 대해서도 소개합니다. 초강세 운을 읽을 수 있는 손금이 있습니다. 아파트나 복권이나 이런 것들이 잘 당첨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응모해도 맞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럴 때 자신이 불운하다고 생각하거나 그 사람은 행운이라고 느낀 적은 없습니까? 운이 강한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의 곁에 있으면 운의 흐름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 운의 강약을 손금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강운을 가져오는 상이 몇 가지 있지만 그 중에는 럭키 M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손금의 기본선이 되는 지능선, 감정선, 생명선, 운명선이 M자의 연애 형태 만들어지는 것으로 밸런스 좋게 강운이 초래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럭키 M선의 의미와 보는 방법 등에 대해 철저히 해설하겠습니다. 럭키 M선은 뚜렷하게 진하게 나타난 지능선, 감정선, 생명선, 운명선이 이어져 예쁜 M자를 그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인품이 좋고 여러 면에서 조화를 이루고 온후한 사람에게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지능선이 두뇌 명석함이나 적확한 판단력, 감정선이 균형 잡힌 감정이나 정신, 생명선이 건강과 장수, 운명선이 강한 운세를 가져와 종합적인 강운을 준다고 여겨집니다. 스스로 행복을 찾을 수 있고 믿은 길을 열어가면 큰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한 요소가 뛰어나게 좋은 것은 아니고 네 요소가 균형 있게 작용하고 조화로운 상승효과로 강운과 행운을 불러옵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꼭 손에 넣고 싶은 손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럭키 M선의 의미와 견해. 럭키 M선을 구성하고 있는 지능선, 생명선, 감정선 세 개의 기본선은 대부분 가지고 있는데 운명선은 얇거나 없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 럭키 M선은 운명선이 확실하지 않으면 모양이 되지 않고 운명선의 굵기가 생명선이나 지능선과 같은 정도로 진하고 튼튼한 것이 이상으로 여겨집니다. 럭키 엠 M자는 작은 손가락의 아래쪽의 감정선의 시작점에서 더듬어 그 종점에서 운명선이 세로로 지능선을 향해, 지능선과의 교점에서 지능선의 시작점을 향해, 생명선과 교한 곳에서 생명선의 종점을 향해 내려가 그려지는 M자형이 됩니다. 이 럭키 M선이 나타나 있는 경우 조화로운 행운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음에 그리는 인생을 자력으로 실현해 갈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삼십오 세 이후 일의 온기가 점점 높아지고 소원을 들어주는 힘이 세며 이렇게 되고 싶다는 염원을 통해 이루어지는 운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럭키 M선이 나타날 확률은 일반적으로 럭키 M선이 나타날 확률은 천 명 중 한 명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양손에 나타날 확률이 되면 이 두 배 가까이 되고 더 낮은 확률이 됩니다. 또 어디까지 럭키 M선으로 간주하는지의 허용 범위에 따라서는 그다지 나타날 확률은 낮지 않다는 설도 있습니다.
확실히 지능선, 감정선, 생명선이 M자를 그리는 것과 같은 것이 되는 것은 비교적 용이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명선이 진하고 단단한 사람은 스무 명 중 한 명 정도이며 혹은 그 이상일지도 모르지만 M자를 그리는 운명선이 되는 것은 굉장히 희귀한 것 같습니다. 그것들이 일체가 되기 때문에 특이한 손금임에 틀림없습니다. 럭키 M선은 복권에 당첨되기 쉽다. 복권이 당첨되기 쉬운 손금에는 패왕선, 태양선, 스타선 등이 있습니다만 럭키 M선도 당첨되기 쉬운 손금 상위에 들 수 있습니다. 럭키 M선에는 자신의 성공과 소망을 강하게 염원하다 보면 이루어지기 쉬워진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복권 고액 당첨을 바라면 효과는 상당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당첨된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마음가짐의 강도가 열쇠가 된다고 합니다. 럭키 M선이 가져오는 행운이 어떤 형태로 결실을 맺는가는 그 사람에 달려있는 면이 있습니다. 단지 럭키 M선이 나타나고 있을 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복권이 당첨되기 쉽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생각이 짙게 반영되기 쉬운 것도 럭키 M인 것입니다. 이 손금의 특성을 잘 활용한다면 고액 당첨도 꿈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럭키 M선이 왼손에 있는 경우 손금에서는 자주 쓰는 손으로 현재부터 미래에 걸친 운세를 알고 자주 쓰는 사람이 아닌 쪽에서 원래의 것을 읽어냅니다. 일반적으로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왼손에는 과거나 타고난 특징 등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왼손에 럭키 M선이 있는 경우 타고난 소질로서 강운과 행운이 불러오기 쉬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운세의 밸런스가 좋고 직감력 등이 뛰어납니다. 노력함으로써 행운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들은 타고난 직징이 되기 때문에 성장함에 따라 변화합니다. 선천적으로 행운을 불러 모으기 쉬워도 그 후에 생각이나 생활 태도의 변화로 불러 모으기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왼손만으로는 판단할 수 없고 오른손의 손금 상태라고 생각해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럭키 M선이 오른손에 있을 경우 손금은 자주 쓰는 손으로 현재로부터 미래에 걸친 운세를 알고 자주 쓰는 사람이 아닌 쪽에서 본래의 것을 읽어냅니다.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오른손은 앞으로의 운세 등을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오른손에 럭키 M선이 있는 경우 인생에서 길러져 획득한 강운을 손에 들고 있거나 후천적으로 행운이 불러 모이기 쉬워졌다고 여겨집니다. 자신이 마음에 그리는 삶이 실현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보답하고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직감력과 분석력도 몸에 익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왼손에 럭키 M선이 없었던 사람이 오른손에 나타나 있는 경우 생각이나 환경의 변화 등에 의해 강운이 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점. 어쨌든 가까운 장래에 어떤 행운의 일이 있을 겁니다. 럭키 M선이 양손에 있을 경우 주로 쓰는 손으로 현재부터 미래에 걸친 운세를 알고 자주 쓰는 사람이 아닌 쪽에서 원래의 것을 읽어내는 것이 손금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양손에 있는 경우는 태어나면서 직징이 성장해도 없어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게 됩니다. 양손에 럭키 M선이 있는 경우 평생 강운이 되고 행운이 불러온다고 합니다.
행운 체질이라고도 부를 수 있으므로 자신이 마음에 그리고 있던 인생을 착실하게 걸을 수 있게 됩니다. 두뇌가 명석하고 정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으며 감정의 균형도 잡혀 있을 것입니다. 운세도 치우침이 없고 항상 순조롭게 진행된다고 여겨집니다. 직감에 날카롭게 사물을 분석하는 데 뛰어나요. 다만 행운이 많은 만큼 행운을 과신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력 등을 게을리하면 오른손의 럭키 M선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럭키 M선이 가족에 있는 경우, 럭키 M선이 가족에게 나타나고 있는 경우 가장 운 좋은 일이 닥칩니다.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라 가족의 행복은 그 사람의 행복으로도 연결되므로 가족이 행운에 쌓이기 쉽습니다. 럭키 M선이 나타나고 있는 사람은 인품이 좋고 온화한 성격의 사람이 많기 때문에 행복의 독점이라고 하는 일은 적을 것입니다. 내 집을 짓는 등 가족 공통의 소망을 이루기 쉬워집니다. 가정을 행복하게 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불운을 멀리 해줄 겁니다. 단지 소원한 가족에게 나타나고 있어도 그 혜택에 도움이 되는 것은 적어집니다. 또 가족끼리 서로 으르렁거리고 있는 경우 그 사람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반드시 가족의 행복에 연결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일률적으로 기뻐할 수 없는 면도 있습니다. 럭키 M선의 십자가 나타나 있는 경우, 럭키 M선이 나타난다는 것은 행운을 불러모으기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상에 십자가 나타나는 것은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드물게 럭키 M선상에 십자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어떠한 성공이나 성과가 계속 잡히지만 앞으로 한 걸음만 더 있으면 놓치는 것이 많아진다고 여겨집니다. 스스로는 적합한 판단이라고 생각한 것이 실은 실수였다고 하는 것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문에 의해 초래된 것이 계기가 되어 문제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온화한 성격이 원수가 되어 속아 넘어갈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러나 본래 손에 들고 있는 강한 운에 따라 십자가 사라지기 쉬운 면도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면 십자는 더 사라지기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손금의 M선과 S선의 차이점. 손금에서 말하는 M선은 약지와 엄지손가락 사이에서 가운데 손가락 방향으로 커브한 짧은 선을 가리킵니다. 검지와 중지 사이에서 약지와 검지 사이에 걸쳐 호를 그리며 자라는 금성대를 삼 등분하여 약지와 엄지 사이 쪽의 것과 같은 느낌이 됩니다. M선이 나타나 있는 경우 무슨 일이든 수동의 자세가 많아 사람의 의견 등을 솔직하게 들어줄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우유부단하고 자율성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이끌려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한쪽 S선은 검지와 중지 사이에서 약지 방향으로 커브한 짧은 선을 가리킵니다. 금성대를 삼 등분하여 검지와 중지 사이 쪽의 것입니다. S선이 나타나 있는 경우 어떤 일이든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스스로 결정하지 않으면 기분이 풀리지 않는 성질로 여겨집니다. 자신의 의사를 굽히는 일은 적을 것입니다. 주체성이 있어 자부심이 높다고 여겨집니다. 이 M선도 S선도 이성에서 인기가 있다고 하는 요소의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